안녕하세요. 냉동탑차 전문 화물차 창업 경영 컨설턴트 미스터 리입니다. 오늘은 평택 진위에 위치한 이마트 에브리데이 리프트 탑차를 활용하여 일하는 일자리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위 일자리는 삼 점 오 톤 저상 냉동 탑차 리프트 차량으로 된 탑이 낮은 특수탑을 이용하여 배송을 하는 일자리입니다. 위 차량이 배송하는 곳은 백화점 지하 혹은 오피스텔 지하에 있는 이마트 에브리데이 특수점포를 전문적으로 배송하는 차량입니다. 배송하는 품목으로는 대형 마트의 육가공과 과일, 야채, 아이스크림 등의 저온 제품과 과자, 라면, 음료 등의 공산품을 배송하는 일입니다. 급여는 성수기 기준으로 삼 회전일 때와 사 회전일 때의 차이가 납니다만 최소 칠백오십만 원 완제에서 팔백오십만 원의 완제의 급여가 제공이 됩니다. 근무 시간은 새벽 두 시부터 오후 열두 시 전후로 마감이 되며 착지수는 한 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휴일은 월 사 회이며 첫째, 셋째 수요일과 둘째, 넷째 일요일로 보시면 됩니다. 저상냉동 탑차의 차량의 장점은 특수한 곳을 갈 수 있다는 점이지만 큰 단점으로는 다른 일을 하기가 어렵다는 점입니다. 현재 특수 매장에는 높이가 낮은 차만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하지만 다른 업체에서는 물동량이 적게 들어가서 아무래도 선호하는 차량은 아닐 것입니다. 이것을 보완하기 위하여 위 특수 차량을 꾸리는 대신에 형 코스에 대한 보장을 기본 오 년에서 십 년까지의 기본 보장을 말씀을 드렸고, 업체에서도 당연히 애로사항을 알고 있기 때문에 원하는 기간만큼의 보장을 허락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이 일자리에 들어가기 위해선 어떻게 진행을 해야 할지 진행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일의 선탑을 진행합니다. 하루에서 길게는 일주일간 일의 내용을 보시고, 두 번째로는 월급 내역을 확인을 하고, 세 번째로는 업체와의 기간의 보장에 대한 계약을 진행을 하고, 네 번째로 운수회사의 운송 계약을 진행한 후에 차량의 구입을 진행하는 작업을 진행합니다. 아무래도 특수 차량이다 보니 차량을 구하기 극히 어려운 점이 있으므로 탑을 신탑으로 제작을 하거나 기존의 탑을 잘라서 낮게 만드는 방법으로 차량의 준비가 들어갑니다. 차량이 만들어지는 기간 동안에 인수인계를 받고 일에 익숙해지는 데 집중하고 있다가 차량이 나오면 영업용 넘버를 달고 일자리에 투입을 합니다. 차량의 가격은 창업자분께서 꾸리고자 하시는 연식과 키로수에 따라서 달라지지만 오천만 원에 창업을 한다는 기준으로 순수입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월 수입이 팔백만 원 완제로 평균을 잡고 유가보조금 오십삼만 원을 받을 때 어, 팔백오십삼만 원 완제의 금액에서 육십 개월 할부로 풀 대출을 진행한다고 할 때 월 납입금이 백이십만 원, 보험료 월 이십만 원, 지입료 월 이십삼만 원, 관리비 이십만 원, 차량 수리비 삼십만 원을 평균으로 진행 시 순수입으로는 육백오십만 원의 순수입을 벌어갈 수 있는 일자리입니다. 이 일자리는 한 창만 고정으로 간다는 점과 일이 단순하다는 점과 오 년에서 십 년간 안정적 보장이 있다는 점, 한 가지 일로 고수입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센터 주변이나 수도권에 거주하시는 분 중에 안정적으로 거래처를 유지하고 수월한 일로 고수입을 올리시고 싶으신 분들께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줄이겠습니다. 지식으로 정신을 무장하고 장점으로 돈을 벌어라. 냉동탑차 전문 화물차 창업 경영 컨설턴트 미스터 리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공유, 알림 설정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